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이상한 장면은 위험이 커졌다, 리스크가 커졌다라는 뉴스가 쏟아지는데도 자산 가격이 생각보다 단단하다라는 점입니다. 금의 경우는 장중 오천 달러를 일시 돌파를 했고 은의 경우도 장중 백 달러를 찍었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무너졌다라고 단정하기에는 애매한 가격대에서 계속 버티고 있는 중이죠. 이 공포가 커질수록 현금으로 쏠릴 것 같지만 실제 돈은 다른 곳으로 이동 중입니다. 이 흐름은 단순한 심리로 설명되지 않는데요. 최근 글로벌 주식형 펀드로 유입되던 자금은 한 주 만에 크게 줄었습니다. 지난주 사백오십오억 달러였던 순유입이 구십일억 구천만 달러로 급감했다라는 흐름이 핵심인데요. 동시에 금과 귀금속 펀드로는 자금이 십일 주 중에 열 번째로 유입이 되었고 채권형 펀드도 삼 주 연속 유입이 늘었습니다. 이 돈이 수익만 보는 모드에서 방어까지 포함하는 모드로 바뀌고 있는 건데 이 변화의 촉발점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거론이 됩니다. 이 투자자들이 크게 반응하는 이유는 말 한마디가 정책의 확률을 바꾸기 때문인데요. 예, 유럽 팔 개국 관세 재부과 가능성 언급이 나오자 위험자산 선호가 식은 겁니다. 이후 관세 철회나 이 그린란드 관련 발언을 부인하는 흐름도 있었지만 불확실성은 남았습니다. 이 시장은 확실한 결론이 아니라 결론이 나기 전에 흔들림에서 더 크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뉴스보다 금리와 곡선이 먼저 말해주고 있는 거죠. 예, 현재 채권 시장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축의 경우는 차기 연준 의장 인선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선택이 임박했다라는 인식 자체가 시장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후임이 금리 인하에 나설 것이라는 전제 아래 포지션을 쌓아왔는데요. 그런데 인선 결과가 그 전제를 흔들 수 있다라는 점에서 채권이 먼저 불안해졌습니다. 정책은 아직 바뀌지 않았는데 기대가 먼저 흔들리는 장면인 것이죠. 최근 흐름은 단기물 강세, 장기물 약세로 요약이 됩니다. 이 단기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가 반영이 되지만 장기에서는 인플레이션 기대 확대 우려가 겹치기 때문입니다. 이 조합은 수익률 곡선을 가팔라지게 만드는데요. 이 단기 금리는 곧 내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장기 금리는 그 대가가 있을 수 있다를 말합니다. 이 곡선이 가팔라지다라는 것은 시장이 단순 낙관이 아니라 복합 계산을 하고 있다라는 뜻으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이슈에서 더 민감한 단어는 금리 자체가 아니라 이 연준의 독립성인데요. 이 연준이 정치로부터 얼마나 독립적으로 보이느냐가 곧 신뢰 비용으로 이어집니다. 이 독립성 논란이 커지면 시장 금리가 오히려 상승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는 것이죠. 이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있어도 신뢰가 흔들리면 장기 금리는 더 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딜레마가 지금 시장을 불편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긴장은 붉은색 형광펜 보시게 되면은 이십이 일 더 분명해졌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유력 후보로 거론되던 케빈 해싯 지명에 주저하는 신호를 보내자 국채 매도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연내 금리 인하 횟수 기대를 두 차례 미만으로 낮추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확정 발표가 아니라 뉘앙스가 가격을 움직였다라는 점입니다. 시장은 결정을 보기 전에 이미 줄을 바꾸게 됩니다. 예, 물론 의장 인선이 곧바로 정책 변화로 직결된다라고 우리는 단정할 수는 없겠는데요. 이 통화 정책은 에프오엠씨 다수의 결정으로 이뤄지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이 연준 의장의 인선이 흔드는 것은 바로 정책 경로의 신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장은 숫자보다 과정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불확실성 자체가 변동성의 연료가 되는 것이죠. 후보별로 시장이 예상하는 그림이 다릅니다. 케빈 워시는 상대적으로 매파 성향으로 평가가 되며 지명될 경우에 국채 수익률에 상승 압력을 줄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링 리더는 초기에 비둘기파로 인식될 가능성이 있는데 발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시장이 관망할 수가 있습니다. 이 크리스토퍼 윌러는 이미 알려진 인물이라 변동성이 제한적일 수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해싯은 독립성 논란을 가장 크게 자극할 수 있는 후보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국면에서 자본은 가장 오래된 피난처를 다시 찾고 있는 것이죠. 금 가격의 경우는 온스당 오천 달러 부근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장중 오천 달러를 일시 돌파했는데 은의 경우는 장중 백 달러를 지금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불확실성에 대한 보험료가 커졌다라는 신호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 특히나 금의 경우는 지정학과 중앙은행 매수세, 은은 이 산업 수요와 공급 부족이 배경으로 언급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상승이라도 이유가 다르다라는 점이 더 중요합니다. 이 상하이 시장에서는 실버가 온스당 백십일 달러로 마감해서 이 서방보다 약 십사 달러 높은 이 프리미엄이 나타났습니다. 단순 투기가 아니라 지역 수요가 견조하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되고 있는데 이런 프리미엄은 늘 시장의 긴장도를 보여줍니다. 이 수요가 강하면 가격이 먼저 갈라지죠. 지금은 그 갈라짐이 확인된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반면 이 비트코인의 경우는 구만 달러 부근에서 정체되어 있습니다. 기사들에서도 종종 기관이 대거 진입한 이후에 오히려 이 부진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지난해 시월의 고점 십이만 육천 달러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이 부담인데요. 그러나 시장은 언제나 이 정체 구간에서 다음 방향을 준비하게 되죠. 이 느리게 움직일수록 내부에서는 더 많은 손바뀜, 교대가 일어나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아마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텐데 이 비트코인 랠리 실패가 양자 컴퓨터 때문이다라고 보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글래스노드의 제임스 체크의 경우는 그런 연결이 근거 없는 비난에 가깝다라는 취지로 지적을 했습니다. 이 우려가 자본 유입을 일부 방해할 수는 있어도 가격 부진의 핵심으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시각인 것이죠. 이 시장은 공포를 좋아는 하지만 가격은 대개 더 현실적인 이유로 움직입니다. 이 간극이 논쟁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 체크의 경우는 어 이제 더 무게가 실리는 부분이 장기 보유자의 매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쏟아진 강력한 매도 물량이 가격을 눌렀다라는 해석인데요. 즉 미래 기술의 공포보다 현재의 공급이 가격을 만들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설명은 불편하지만 설득력이 또 있습니다. 결국 가격은 말보다 물량에 더 먼저 반응을 하는 것이죠. 반대로 닉 카터는 최근 부진의 핵심이 양자 컴퓨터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개발자들이 경고에 둔감하다라는 비판도 덧붙였는데요. 리얼 비전의 제이미 쿠츠 역시 양자 위험은 가격과 비례하지 않지만 간극이 존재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지금 가격이 반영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위험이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논리입니다. 이 대립 자체가 시장의 피로도를 키우는 것이죠. 이 디크립트 보도에 따르면 순실현 손익 지표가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삼십 일 기준 순손실 구간 진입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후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이 크립토퀀트는 누적 순실현 손실이 약 육만 구천 비티씨, 손실 규모가 약 육십일억 팔천만 달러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런 숫자는 시장의 체감 온도를 정확하게 보여주는데 손절이 늘면 소음이 커지는 겁니다. 다만 이 지표를 곧바로 약세장 신호로 단정하는 데에는 이견이 있습니다. 이 숀 도슨은 순실현 손익과 가격 방향이 직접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손익 감소는 변동성 축소와 함께 정교한 투자자 유입 결과일 수 있다라는 평가인 것입니다. 이 같은 데이터가 다른 결론을 낳는 시점이 가장 위험합니다. 이럴수록 프레임이 필요할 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도슨의 경우는 거시 환경을 이 핵심 변수로 지목했습니다. 일본 채권시장 불안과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번복 이후에 약 십억 달러 규모의 청산이 발생을 하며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 아래로 밀렸다라는 설명입니다. 즉 코인 내부 요인만이 아니라 외부 충격이 함께 작동을 한 겁니다. 이 관점이 중요한 이유는 다시 같은 종류의 충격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패턴을 기억을 하고 있죠. 예, 도슨은 또 트럼프 행정부가 경기 과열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환경이 오히려 비트코인의 우호적으로 변할 가능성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단기 하락이 끝났다라는 뜻이 아니라 정책 방향이 시장을 흔드는 방식이 바뀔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경기 과열 기대가 위험자산에 불을 붙일 수도 있고 금리 불안을 키울 수도 있겠죠. 한쪽으로만 정리되지 않는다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더 복잡한 겁니다. 네, 여기서 핵심 숫자를, 아, 핵심 정보를 한번 숫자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금 오천 달러 돌파, 은 장중 백 달러, 그리고 약 팔만 구천 달러가 동시에 등장합니다. 예, 글로벌 주식형 펀드 순유입은 사백오십오억 달러에서 구십일억 구천만 달러로 급감했습니다. 순실현 손실은 약 육만 구천 비티씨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이 다섯 개 숫자는 전부 자본이 위험을 재가격화 중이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디지털 자산 규제 변수가 겹쳤습니다. 이 코인베이스 반대로 클래리티 법안의 마크업이 연기가 되었는데 업계 내부에서도 자금, 지금 확정과 더 유리한 조건을, 조건을 기다림이 충돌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치 환경이 우호적일 때 틀을 만들고자 하는 쪽과 나쁜 법은 없는 편이 낫다라는 쪽이 맞섭니다. 이 갈등은 투자자에게 시간 리스크를 추가하게 되는 것이죠. 이 패트릭 위트는 완벽하지 않더라도 지금의 법안이 더 강한 규제보다 낫다라는 취지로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이 반면 암스트롱은 전통 금융권에 과도하게 유리하다라고 보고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 크라켄과 갤럭시 디지털 등 일부는 예정대로 진행되길 원했던 것으로 전해지는데, 즉 업계가 한 목소리가 아니라는 점이 노출이 됐습니다. 시장은 이 분열을 이제 불확실성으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이 기사에서도 정치 지형 변화 가능성이 주요 변수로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중간 선거 이후 분위기가 바뀌면 규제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우려가 깔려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이 중요한 시점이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반대로 지금의 조건이 불리하면 기다려야 한다라는 판단도 가능합니다. 이 선택의 갈림길이 길어질수록 시장은 피곤해지는 거죠. 이 와중에 리플 엑스알피는 비트코인 대비 월봉 골든 크로스를 기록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십삼 개월 에스엠에이가 오십 개월 에스엠에이를 상향 돌파한 매크로 골든 크로스라고 설명이 되는데요. 이천십팔 년 당시엔 이후 세 개의 월봉에서 약 구백칠십이 퍼센트 상승이 있었다라고 언급됩니다. 물론 과거가 그대로 반복된다라는 보장은 없는데 다만 장기 구간에서 이런 신호는 시장 심리를 흔드는 힘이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동일 패턴이면 영 점 영영영영이팔 비티씨 회복 시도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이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 부근을 유지하면 엑스알피가 십칠 달러를 넘길 수 있다라는 계산도 제시가 되는 건데요. 계산이 쉽다는 것은 유혹이 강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나 이런 계산은 조건이 유지된다라는 가정 위에서만 있습니다. 시장은 늘 그 가정을 깨면서 사람을 흔들고 있죠. 여기서 예상치 못한 반전 하나가 있는데 금과 은이 이렇게 강해지면 비트코인이 당장 선택받지 못하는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기사 제목 자체가 비트코인 지구 실물자산 귀환이라는 뉘앙스를 담고 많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이 프레임을 길게 보면 단순하지 않습니다. 위험을 싫어하는 돈이 먼저 금으로 가고 위험을 견디는 돈이 나중에 비트코인으로 오는 경우도 존재를 합니다. 이 지금 구간을 한 단어로 정리하면은 재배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 주식형 자금 유입이 줄었지만 유럽과 아시아 주식형 펀드로는 자금이 들어왔습니다. 신흥국 주식형 펀드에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후 최대 주간 유입이 나타났습니다. 위험을 버린 게 아니라 위험을 나눠 담는 흐름인 것이죠. 그래서 시장이 더 지금 복잡해 보이는 건데요.
이런 장은 특히나 개인 투자자에게 어렵습니다. 결론이 빨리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금리 인선도 규제도 이 관세도 확정이 아니라 가능성 단계가 길어지는 건데, 이 가능성 단계가 길어지면 사람은 스스로 이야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시장은 그 틈에 개인을 흔들고 계속해서 흔듭니다. 이 지금 필요한 것은 단기 결론이 아니라 구조 관찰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어떤 뉴스가 나왔을 때 자금이 어디로 움직였는지를 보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금과 은이 뛸 때 채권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규제가 멈출 때 코인 심리가 어떻게 꺾이는지를 연결해야 합니다. 이 연결을 못하면 매번 뉴스에 끌어다니게 됩니다. 결국 투자 성과는 연결력에서 갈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다음 국면을 여는 스위치는 세 가지인데요. 첫째, 자기 차기 이 연준 의장 인선으로 시장이 독립성 논란을 어느 정도로 가격에 반영할지입니다. 두 번째, 금리 인하 기대가 다시 강화될지 아니면 후퇴할지입니다. 세 번째, 클래리티 법안이 언제 어떤 형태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지입니다. 이 세 가지가 정리되면 시장의 표정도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시장은 혼란스러워 보이는데 돈은 매우 논리적으로 움직이는 걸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위험을 싫어하는 돈은 금과 채권으로 먼저 가죠. 불확실성이 길어지면 지역과 자산군으로 분산이 됩니다. 그리고 나 마지막에 남는 것은 신뢰가 회복되는 쪽입니다. 결국 싸움은 가격이 아니다, 아니라 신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워렌 버핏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첫째 규칙이죠. 이 돈을 잃지 마라. 둘째 규칙, 첫째 규칙을 잊지 마라라는 명언, 네, 격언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지금 같은 장에서 이 말은 공포를 피하라가 아니라 원칙을 지켜라라는 말에 더 가깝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서 무엇을 지키고 계신가요? 수익률이신가요? 아니면 원칙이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기준을 남겨주시면 그 기준을 바탕으로 다음 영상에서 더 깊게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